안녕하세요. 이호컴아이티입니다. 자, 오늘은 MSI 메인보드고요. 지금 보시면은 잘 보일런지 모르겠는데요. PH67S-C43B3 모델입니다. 뭐 다른 모델로 보면은 MS-7673, MS-7673 버전 1.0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 모델의 증상은 미리 알고 있습니다. 직접 펌웨어를 업그레이드 하시다가 중간에 오류가 나서 멈춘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아예 벽돌이 되어버렸다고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아마 펌웨어만 재기록을 하면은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혹시나 저희들은 수리하는 입장에서는 모르기 때문에 간단한 전압은 체크를 해보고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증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이 스위치 파워 쪽이니까 한번 켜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치를 켰고요. 자, 보시면은 819A 이렇게 나오고요. 밑에는 11, 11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919A, 11 이 상태로 더 이상 진행은 안 되고 계속 유지가 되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면은 이쪽 뒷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보면은 LED가 4개 들어오는 게 있죠. 이 모델이 정상적으로 LED에 불은 4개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펌웨어 때문에 고장이 났기 때문에 다른 거는 이상이 없을 것 같기는 한데요. 수리하는 입장에서는 혹시 모르니까 전압이나 이런 거는 잠깐 체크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1.01, 이쪽이 아무래도 칩셋 전압 같죠? 그 다음에 1.45, 이거는 메모리 쪽 들어가는 것 같고요. 얘는 5V 정상적으로 나오고, 여기는 3.3V 정상적으로 나오죠. 그리고 이쪽이 3.3V 펌웨어 쪽 VCC 단이고요. 배터리도 2.99 다 정상이죠. 지금 보시면은 12V, 이쪽에는 1.03, 이거는 CPU 쪽 우리가 공급되는 CPU하고 그래픽 코어 쪽 또는 CPU 코어 쪽으로 공급되는 전압입니다.
다 정상이죠? 잠깐 보면은 1.12, 1.12, 14. 전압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정상으로 보여집니다. 정상으로 보여지고, 말씀대로 펌웨어만 문제가 생긴 게 확실한 것 같네요. 지금 소켓 방식이 아니고 여기에 아예 납땜이 되어 있는 SMT 방식의 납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풍기로 제거를 하면은 이쪽이 다 녹을 수 있기 때문에요. 일단은 보호를 좀 한 다음에 인두기로 가지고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플라스틱이 녹으면은 좀 그러니까요. 이쪽에 인두기가 지나가는 쪽에는 조금 감싸 가지고요. 자, 일단은 플럭스를 좀 바르고요. 예, 온도가 올라왔고요. 여기 좁아서 각도가 잘 안 나오는데요. 예, 제거가 됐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6.2 버전을 다운로드를 해서 파일을 이렇게 열어보면은요, 우리가 롬 라이트기로 쓸 수 있는 bin 파일이 아니고 exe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파일로는 지금 메인보드가 현재로 벽돌이 된 상태, 먹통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파일을 이용해서 펌웨어를 기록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 파일을 받아서 별도로 그 툴을 써서 기존에 있는 바이오스를 백업을 해서, 메인보드에 고장난 바이오스를 백업을 해서 그 고장난 바이오스 백업한 것을 갖다 이용을 해서 요 홈페이지에서 받은 요 파일로 편집을 해서 집어넣는 방법이 있고요. 그렇게 하면 상당히 좀 편집하고 하는 게 좀 까다롭거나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지금 쭉 살펴보니까 또 다른 한 방법으로는 지금 이걸 살펴보니까요, 2.0, 2.1, 2.2까지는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2.2까지는 지금 요 bin 파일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exe 파일이 아니고 롬 파일이 따로 존재를 합니다. 여기 8바이트 정도 되죠. 여기 보면은 원본 크기가. 그래서 2.2까지는 라이트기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2.3이나 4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2.4는 2.4도 펌웨어로 되어 있죠. 2.4는 될 것 같고요. 2.5 한번 볼게요. 2.5도 8바이트로 되어 있죠. 그러면 2.6 한번 보겠습니다. 2.6도 8바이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2.7도 한번 볼까요? 2.7도 8바이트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6.0으로 올라가네요. 여기서부터는 자, EXE로 바뀌죠. 자, 그래서 지금 2.7 버전까지는 우리가 다운로드를 해서 2.7 버전 안에 압축을 풀면 나오는 롬 파일을 바로 이용할 수 있고요. 2.7 버전 이후부터는 6.0으로 올라가는 거는 보통 EXE 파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별도 편집 과정을 거쳐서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작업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일단은 우리가 2.7 버전으로 먼저 펌웨어를 기록을 하고 나머지 부분은 USB나 아니면은 그런 걸 통해서 mFlash를 통해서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2.7 버전으로 먼저 다운을 받아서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펌웨어를 롬 라이트기로 가지고 재기록을 한 상태고요. 지금 여기에 기록을 하고 펌웨어를 다시 납땜을 했습니다. 납땜을 하고 지금 이 모델이 지금 보면은 메인보드가 그래픽 포트가 따로 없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은 그래픽 포트가 따로 없어서 그래서 이게 지금 테스트용 그래픽 카드를 하나를 꽂아서 장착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전원을 한번 켜 볼게요. 자, 이쪽이 파워니까 켜 보겠습니다. 자, 켰고요. 자, 바이오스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L키를 눌러서 바이오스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네, 들어와졌죠? 바이오스로 정상적으로 다 진입이 되고요. 지금 펌웨어는 지금 정상적으로 이제 살아났습니다. 살아나고 점검 수리는 다 된 것 같은데, 이 상태에서 아까 이제 6.2 버전으로 순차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업데이트를 시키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6.2 버전 자체가 bin 파일이 없고 exe 파일만 있기 때문에 편집을 해서 만들어서 사용을 해도 되지만은 그렇게 하면 너무 번거롭기 때문에 마침 2.7 버전 때까지는 bin 파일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이용해서 지금 writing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나머지는 순차적으로 펌웨어를 업그레이드를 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처음에는 우리가 2점대 버전의 펌웨어만 구할 수가 있어서요. 이 모델이 최고 버전이 6.2 버전의 펌웨어가 최고 버전인데, 구할 수 있는 게 2점대 2.7 버전까지 홈페이지에서 바로 라이트기로 기록할 수 있는 펌웨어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2.0에서 2.7 이렇게 기록을 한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USB를 통해서 순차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서 6.2 버전까지 올라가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2.7 버전을 기록을 해서 부팅에 성공을 했는데, 그 상태에서 다시 이제 2.7 위에가 바로 6.0 버전입니다. 그래서 6.0 버전으로 USB를 업데이트를 시도를 했는데 또 동일하게 벽돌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최고 버전으로 펌웨어를 올리기 위해서 홈페이지에서 받은 exe 파일, 6.2 버전의 exe 파일을 추출과 편집을 통해서 우리가 롬 라이트기로 기록 가능한 빈 파일로 제작을 했고요. 그거를 롬 라이트기를 이용해서 기록을 하고, 지금 여기에 펌웨어가 지금 여기에 장착이 된 상태입니다. 자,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여기가 파워니까 파워 켜겠습니다. 자, 켰고요. 바이오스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신호는 정상적으로 잡혔죠. 지금 보면 신호는 잡혔고요. 벨키를 눌러서, 자, 바이오스 들어갔죠. 정상적으로 다 부팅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바이오스 버전이 나오죠. 여기 보면은 6.2 버전까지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됐고요. 세팅이나 이런 쪽도 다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펌웨어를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서 홈페이지에 있는 exe 파일로 되어 있는 거를 빈 파일로 추출 변환을 해서 롬 라이트 기록기를 가지고 다시 기록하는 방식을 통해서 수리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